이렇게 감자빵, 또 초당 옥수수 타르트뿐만 아니라 음료수가 굉장히 인기입니다.
네. 그러니까 난 이게 아까부터 궁금했거든.
예. 이게 초당 옥수수 커피예요.
우와.
옥수수 커피 나왔습니다. 이거 섞지 마시고 빨대 없이 드셔야 더 맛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자, 이게 초당 옥수수 커피인데요.
네?
요거는 이렇게 막 휘젓지 말고 그냥 그대로 일단 드시는 거예요. 자, 드셔보시죠.
위에서부터 먹어야 되는 거구나.
마셔볼까요?
우와. 우와.
어머, 어머.
옥수수가 씹히네. 와, 진짜 맛있다.
너무 맛있다.
아, 근데 옥수수가 씹히는 게 지금 여기서 씹히는 거죠, 이게?
맛있어.
껍데기 위에서.
네.
너무 맛있다.
표면 위에 떠 있어.
어머, 어머.
약간 그 비엔나 커피 느낌인데 옥수수 향 엄청 강하게 나면서.
세상에. 네네네.
아니야, 근데 커피 자체도 너무 맛있는데, 야, 옥수수로 킥을 줬구나, 이거는.
아, 진짜 맛있다.
뭔가 이 달달한 커피 중에서 또 되게 맛있는 축에 속하는 그런 커피인 것 같아요.
네. 와, 근데 이거는 커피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이거는 그냥 바로 원샷 할 것 같아요.
저요, 지금 저.
아, 커피 원래 못 드세요, 잘?
커피 잘 못 먹는 사람인데 너무 맛있는데요?
커피인지 모르고 그냥 먹을 것 같은데요.
너무 맛있어요.
맛있어요. 아, 커피를 못 드시는데도. 와, 진짜 맛있다.
진짜 맛있다.
이거 맛있다.
너무 맛있어. 원샷 했어요, 진짜.